해피 버스데이라는 책 들어보셨나요? 제목만 들으면 막 즐거운 파티가 생각나잖아요? 근데 이 이야기는요, 한 아이가 들을 수 있는 가장 아픈 말로 시작됩니다. 네, 바로 이 한마디. 넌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어. 상상이 되시나요? 어린 소녀가 자기 생일날 이런 말을 듣는다는 게? 이 충격적인 문장 하나가 이 이야기 전체의 분위기를 그냥 단번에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한쪽엔 해피 버스데이라는 제목이 있고 다른 한쪽엔 이 잔혹한 현실이 있는 거예요. 정말 아이러니하죠. 이 지점에서 바로 궁금해지는 겁니다. 대체 왜 가장 축복받아야 할 날에 이런 끔찍한 저주를 퍼붓게 된 걸까요? 자, 그럼 첫 번째 장으로 들어가 볼게요. 목소리를 잃어버린 소녀, 아스카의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한 아이가 깊은 침묵 속에 갇히게 됐는지 그 트라우마의 시작을 한번 따라가 보죠. 이게 그냥 뭐 남매끼리 투닥거리는 수준이 아니에요. 아스카의 열 번째 생일은 오빠의 이 잔인한 말로 시작되는데요. 이 장면은 사실 빙산의 일각 같은 겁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뒤에 얼마나 깊은 상처가 숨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비극의 시작인 셈이죠. 그리고 결정적인 한 방이 터집니다. 아스카가 가장 두려워했던 그 마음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죠. 바로 자기 엄마, 엄마의 목소리로 정말 아스카는 낳지 말았어야 했어. 이 말을 직접 엿듣게 된 거예요. 와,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이런 엄청난 감정적 충격은 그냥 마음속에만 머무르지 않아요. 결국 몸으로 터져 나옵니다. 다음 날 아스카는 자기가 말을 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아요. 목소리가 그냥 사라져버린 거죠. 이걸 선택적 함구증이라고도 하는데 말 그대로 극심한 트라우마가 말하는 능력 자체를 앗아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야기가 정말 흥미로워져요. 아스카의 아픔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시점이 엄마에게로 옮겨가거든요. 도대체 엄마는 왜 그랬을까? 이 질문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대물림되는 고통이라는 아주 무서운 순환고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자, 엄마 시주의 과거를 한번 볼게요. 정말 비극적입니다. 어릴 때 늘 아픈 언니한테 모든 관심이 쏠려 있었고 자기는 늘 뒷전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언니가 위독하다는 병원의 중요한 전화를 받고도 이걸 부모님께 전하지 못해요. 결국 언니는 병원에서 혼자 죽음을 맞이하죠. 이 죄책감, 이 끔찍한 비밀을 평생 가슴에 묻고 엄마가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결정적인 사실이 드러납니다. 바로 딸 아스카가 자기가 죽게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그 언니, 하루노와 얼굴이 똑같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매일 딸의 얼굴을 보는 것 자체가 엄마에겐 과거의 트라우마와 죄책감을 마주하는 끔찍한 고통이었던 거죠.
결국 이 가족을 보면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딸 아스카는 사랑받지 못해서 고통스럽고 아들 나오토는 완벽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리고 엄마 시즈요는 과거의 죄책감에 갇혀있고 아빠 유지는 체면과 평판에만 집착하죠. 한 지붕 아래 살지만 각자 자기만의 지옥에 철저히 고립되어 있었던 거예요. 서로의 아픔은 전혀 들여다보지 못한 채 말이죠. 자, 이렇게 깊은 어둠 속에서 드디어 한 줄기 빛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스카의 인생에 전환점이 찾아오는데요. 바로 조부모님 댁으로 보내졌을 때 정말 기적 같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럼 할머니, 할아버지는 뭘 하셨을까요? 그분들의 비법은 사실 아주 간단했어요. 조건 없는 사랑, 깊은 이해, 그리고 끝없는 인내심. 아스카한테 말하라고 다그치지 않으셨어요. 그저 안전하고 따뜻한 공간을 만들어주면서 아스카가 스스로 마음을 열고 치유될 때까지 기다려주신 거죠. 그리고 몇 달간의 길고 긴 침묵 끝에 드디어 한마디. 아스카는 조부모님에게 첫 단어를 내뱉습니다. 아주 작은 시작이었지만 이건 상처 입은 영혼이 다시 피어나기 시작했다는 회복의 첫 신호탄이었죠. 근데 아스카의 변화에서 정말 놀라운 점은 이거예요. 그냥 자기 상처만 치유한 게 아니라는 거. 그렇게 되찾은 힘으로, 되찾은 목소리로 왕따 당하는 다른 친구를 돕기 시작합니다. 피해자에서 다른 사람을 지켜주는 옹호자로 거듭난 거죠. 정말 대단한 성장이에요. 이렇게 해피 버스데이는 아스카라는 한 아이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사회가 외면하고 싶어하는 문제들을 정면으로 다룹니다. 정서적 학대나 방임 같은 아동학대 문제, 학교 폭력, 즉 왕따 문제, 그리고 장애에 대한 차별까지 꽤 묵직한 주제들을 다루고 있죠. 자, 그럼 이 기나긴 여정은 어떻게 마무리될까요? 이야기는 다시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서 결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이 이야기의 클라이맥스는 정말 예상치 못한 곳에서 터져 나와요. 바로 아스카의 오빠, 나오토입니다. 그가 폭탄 선언을 하죠. 나 학교 그만두기로 했어. 아버지의 기대를 한 몸에 받던 모범생이 자신만의 길을 찾겠다며 모든 걸 내려놓겠다고 한 거예요. 나오토의 이 용기 있는 한마디가 마치 잔잔한 호수에 던져진 돌멩이 같았어요. 굳게 닫혀있던 가족들의 마음에 큰 파문을 일으킨 거죠. 이 일을 계기로 가족들은 비로소 서로 외면해왔던 진실을 마주하고 고통스럽지만 희망을 향한 첫걸음을 함께 내딛게 됩니다. 그리고 이 책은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깨달음 하나를 줍니다. 바로 부모도 완벽하지 않다는 것. 시즈요나 유지 같은 부모들이 왜 그렇게 큰 실수를 저질렀을까? 어쩌면 그들도 부모 역할은 처음이었기 때문이라는 아주 따뜻한 시선을 보여주죠. 이 모든 고통과 치유의 여정을 지나 책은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에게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자, 그렇다면 진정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건 과연 뭘까요?
정답은 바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해피 버스데이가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강력하고도 분명한 메시지예요. 모든 사랑과 공감, 그리고 치유는 결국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